황금도시 신라의 금교가 황금대교로 되살아날 전망입니다. 28일 경주시에 따르면 기존 현곡 지역의 교통난 해소와 지역균형 개발을 위해 추진 중인 가칭 제2금장교 건설 사업이 실시 설계 등 공사 착공을 위한 마무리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. 이에 따라 경주의 문화적 전통과 현대적인 이미지를 적절히 반영한 교량 명칭을 선정하기 위해 절차를 지난 4월 27일부터 5월 11일까지 보름간 진행됐습니다. 총 317건의 명칭안이 접수된 가운데 예비 심사를 거쳐 지난 22일 경주시의 지명위원회에 상정했고, 그 결과 황금대교가 의결 선정됐습니다. 추후 경상북도 지명위원회와 국가지명위원회 등 절차를 거치면 공식 명칭으로 최종 확정됩니다. 한편 황금교는 황성동과 현곡면 나원리를 연결하는 폭 20m, 연장 370m의 대형 교량으로 총 사업비는 410억 원이 투입됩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TV의 이지은 기자였습니다.